안녕하세요, 찬들입니다. 오늘은 요 며칠 사이 이제 쿠팡이츠 쿠리어들 사이에서 말이 참 많은 이제 배달비 최저단가 2,500원 변경하는 거에 대해서 저도 이야기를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요. 제가 하고 있는 투잡 중에서도 이제 서브 투잡인 쿠팡이츠지만 그래도 연 1,000만 원에서 2천만 원 요 사이를 벌게 해주니까 가급적 나쁜 말은 안 하려고 했는데, 이게 소속된 전속 지입기사 제도도 없고 주먹구구식으로 대충 운영하는 쿠팡이츠라고 하지만 그래도 이걸 전업으로 하면서 생계를 유지했던 사람들이 꽤 많다는 걸 분명히 모르지는 않을 텐데, 이제는 점유율 좀 올라갔다고 이제 아예 대놓고 이제 쿠리어들을 이제 호구로 보고 단가 장난질을 이제 하고 있습니다. 아마 알고 계시는 분들이 더 많으시겠지만 이제 처음 시작하시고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내가 쿠팡이츠한테 호구가 점점 되어가는 과정을 어떻게 되어가는지 한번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솔직히 모든 배달 앱들은 점심, 저녁 피크 시간을 제외하고는 솔직히 많은 기사들이 필요가 없습니다. 비피크 시간에는 3,100원이든 진짜 2,500원으로 변경이 되든 똥단가래도 전업을 하는 기사님들이나 시간이 남는 그 시간에 이제 누군가 그게 시간이 되는 누군가가 다 수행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 쿠팡이츠가 실시간 할증 정책이라는 얍삽한 정책으로 변경을 하고 주문이 많은 지역에만 피크 시간에 단가를 살짝 높여서 기사들이 앱을 켜게 만들고 그걸 수행하게 만들어요. 그래도 기사들이 안 나오니까 이제 보너스를 사람마다 누군 2만원, 누군 15,000원, 누군 10,000원 이런 식으로 다 차등해서 주면서 유혹을 해요. 그리고 저 보너스를 받으니 이제 배달비를 2,500원, 3,100원에 다녀도 매콜하고 저거 받으면 괜찮다는 생각을 들게 만들어 버리는 거죠. 저한테도 1시간에 15,000원짜리를 일주일 내내 이렇게 보내주다가 이번 주에는 10,000원으로 이제 좀 줄여서 보내더라고요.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이제 간을 보는 거죠. 솔직히 10,000원에 10,000원 받고 3,000원짜리 두세 건 한다 해도 그 시간에 배민라이더스 AI 단가가 높기 때문에 피크 시간에는 별로 저 금액에 흥미가 당기지 않아서 이제 저는 안 하고 있는데, 저도 호구가 되어가는 과정이었던 거죠. 쿠팡이츠만 하시는 분들이나 처음 하시는 분들은 여기에 적응이 돼서 보너스를 이제 점점 줄여도, 그리고 이제 나중에 그 보너스가 없어져도 피크 때 할증이 이제 4, 5천 원 되고 6, 7천 원 돼버리면 그때 잠깐 그런 거 해도 괜찮다고 생각을 하게 되는 거예요.
이게 슬슬 쿠팡이츠한테 이제 호구가 되어가는 <laughs> 과정이거든요. 적응이 되는 게. 그러니까 최저단가 2,500원이 발표되고 이미 많은 쿠팡만 하던 분들이 배민 커넥터를 등록했고, 이제 우리 여러분들도 쿠팡이츠를 투잡 중에서도 서브로 그냥 심심할 때나 높은 단가 줄 때나 하는 그런 알바로 하면서 이 배달 생태계를 좀 흙탕물로 만드는 요 미꾸라지 같은 쿠팡이츠를 좀 똥줄 타게 해줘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라이더의 안전을 위한 보험이나 정책 같은 건 2년이 지난 지금도 전혀 없고, 오로지 필요할 때만 돈으로 유혹하는 이 쓰레기 같은 기업 마인드는 이번에는 좀 제대로 좀 바꿔줘야 될 것 같아요. 에휴, 벌써 2월이네요. 얼마 남지 않은 겨울, 마지막까지 이제 겨울 끝날 때까지 항상 안전운전 하시고 건강 잘 챙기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끝! 감사합니다.